미드 챔피언들도 약간 종류가 있지. 제가 옛날부터 백스 추천해드렸잖아요. 백스를 제가 왜 추천해드렸을까요? 님들 그거 아십니까? 포켓몬도 상성이 두 개 있는 새끼가 있어요. 그냥 불포켓몬 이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포켓몬 중에 누오라고 있어. 이 새끼. 얘가 물이랑 땅일 거야. 하여튼 이것 때문에 물이 전기 포켓몬에 약하거든요. 근데 누오 이 새끼는 땅 포켓몬이 같이 있어가지고 전기가 안 통해요. 개사기라는 거죠. 하여튼 이런 포켓몬들처럼 이렇게 타입이 두 개인 새끼가 있어요. 롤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스 이 새끼도 타입 두 개예요. 얘는 로밍도 되는데 라클도 돼요. 미드에서 정말 중요한 게 라클. 라인 빨리 밀고 로밍 각 보고 돌아다니는 건데 이 새끼는 둘 다 된다니까. 물론 둘 다 100% 완벽하진 않죠. 아무리 그래도 로밍도 100% 완벽하고 라클도 100% 완벽하고 그런 챔피언은 없어도 어느 정도 꽤 강하고 이런 챔피언들. 근데 이건 미드 얘기고 오늘은 이제 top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미드 말고 top 챔피언 종류 정리. 물론 챔피언 종류도 말하고 그 챔피언 종류별로 이제 운영법도 얘기하려 그랬는데 멤버십 미안합니다. 돈 벌어야 돼요. 챔피언 종류 알려드릴게요. 이거 제가 진짜 깔끔하게 엑셀 같은 걸로 딱 정리해드리고 싶은데 못 배웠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들고요. 뭐가 있냐? 자, 간다. 입 벌려. 자, backdoor 챔피언 있습니다. Backdoor 챔피언 제가 메모장에서라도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 그리고 한타 챔피언 있습니다. 한타 챔피언, 이니시 챔피언도 있어요. 한타랑 이니시가 같은 듯 달라요. 그리고 미드 챔피언이 있습니다. 웬 top에서 미드 챔피언이냐? 좀 이따가 제가 말하는 거 보면은 이해하실 겁니다. Backdoor 챔피언에 뭐가 있죠? 일라오이, 요릭, 트런들 이런 새끼들 특징이 뭡니까? 합류 안 해. 니네가 와서 막아. 이런 스타일이죠. 근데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라인전 중요도와 파급력, 그리고 운영법의 난이도입니다. 이 세 개를 알려드릴 거예요. 라인전 중요도는 뭐냐? 이 backdoor 챔피언을 내가 했어. 내가 요릭을 했어. 이걸로 라인전 이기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거고요. 파급력이 뭐냐? 상대팀 top이 일라오이야. 근데 우리 팀 top이 졌어. 그럼 우리 팀이 얼마나 힘드냐 이걸 얘기할 거예요. 네, 간단하죠. 운영법. 내가 일라오이로 운영을 할 건데 이거 어렵냐 쉽냐 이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일단은 얘네들의 backdoor 챔피언들의 라인전 중요도에 대해서 알려드리죠. 라인전 중요도는 생각보다 별로 중요하지 않다. 져도 돼요. 일라오이, 요릭, 트런들 라인전 져도 됩니다. 저도 그냥 상위팀 애들이 한타하러 갔을 때 그냥 운영, backdoor 계속 이것만 걸면 돼요. 라인전이 별로 안 중요합니다. 파급력은 어느 정도냐? 엄청 큽니다. 만약에 우리 팀 top이 요릭한테 솔킬을 5번 따였어. 제가 말했죠? 박정희식 고속도로 나온다고. 아무도 막으러 갈 수가 없어요. 요릭이 솔킬을 5번 땄다? 그러면 top은 아무도 못 막고 top이 우리 팀 넥서스를 밀기 전까지 우리가 게임을 끝내야 돼요. 우리가 뭐 2명 3명 뭉쳐가지고 야 저 새끼 레이드 한번 가자 해도 죽여도 또 다음에 또 나올 거 아닙니까? 30초 뒤에 또 부활할 거 아닙니까?
그것도 어떻게 막아? 딴다고 이기는 것도 아니고 너무 난이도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운영법 난이도는 뭐냐? 매우 쉽습니다. 이 운영법 같은 거를 이제 제가 멤버십에 놨다고요. 너무 쉽죠. 뭐 상대방이 안 볼 때 밀고 상대방이 이제 보면은 안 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한 중요한 거는 거기다가 찍었고요. 라인전을 쳐발려도 응 운영하면 그만이야 해버리니까 뭐 좀 쳐발려도 상관없어요. 아니 오히려 쳐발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뭐 피오라 같은 것도 여기 있는데 그거 언제 다 적고 있어 여기. 자, 한타 챔피언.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었죠. 포켓몬스터를 좀 비유를 해드렸었잖아요. 속성이 두 개 있는 새끼가 있다고. 그 중에 또 뭐가 있냐? 카밀 같은 애가 있습니다. 카밀은 backdoor 챔피언도 되는데 이니시 챔피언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상성을 들고 있는 애도 있고 가끔씩 상성 세 개 들고 있는 새끼도 있다는 거. 자, 한타 챔피언 뭐 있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말파, 나르, 오른 이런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한타 위주로 게임합니다. 얘네 특징이 뭐냐? 미리 합류해야 돼요. 용싸움이 나기 전에 미리 합류해 있다가 같이 용을 때려주는 거지 이제. 야 얘들아 용싸움 하자. 네, 용 미리 치고 있다가 야 한타 시작! 오른 이제 부하고 이런 식으로 미리 합류를 해야 한다는 거지. 이 새끼는 합류 안 하고 이 새끼는 미리 합류하고 이런 느낌이죠. 이 새끼는 라인전 중요도는 의외로 정말 중요합니다. 뭔가 말파이트 같은 거 좀 버스 챔피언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말파이트 들고 라인전 쳐발리면은 이거 좀 할 말이 없어집니다. 이거 들고 쳐발리면 안 돼. 그럼 어떡할 거야? 나는 라인전도 쳐발렸어. 그럼 한타로 가. 상대 top도 한타로 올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이길 거야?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 복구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라인전을 생각보다 좀 이겨줘야 된다. 파급력은 어떨까요? 심지어 낮아. 파급력이 낮아요. 우리 팀 top이 말파이트한테 솔킬 5번 따였어. 존나 머저리 새끼죠. 근데 별로 상관이 없어요. 뭐 말파이트가 솔킬 5번 땄다. 오른이 솔킬 5번 땄다. 괜찮아요. 예, 다른 쪽으로 충분히 커버 칠 수 있어. 운영법은 어떨까요? 보통입니다. 이게 오히려 운영법이 backdoor 챔피언한테 밀릴 수도 있어. 막 오른이 막 라인전을 일라오이 상대로 솔킬을 5번 땄어. 그리고 딱 용한타를 합류를 합니다. 근데 우리 팀 애들이 한타를 병신같이 했어. 일라오이가 막 없는데도 원딜 잘리고 괜히 한타 했다가 지고 그 시간 동안 일라오이가 top 2차까지 밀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망하는 거죠. 이 운영법의 난이도가 보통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는 이제 저tier 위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저티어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한타를 딱 하려고 얘들아 너희 준비됐지? 뭐야 또 누구 잘렸네. 아 저 새끼 저거. 또 이렇게 돼버린다니까. 이러니까 난이도가 어려운 거예요. 물론 저기 LCK 이런 데에선 되게 많이 나오는 챔피언들이잖아요. 왜일까요? 다르다는 거죠. 많이 얘기했지만 저tier 게임이랑 고tier 게임, 금화체 게임은요 바둑과 오목의 차이예요. 나오는 캐릭터는 똑같죠. 검은 돌, 흰 돌. 근데 운영이 완전 다르다고. 바둑은 하나씩 따먹는 건데 오목은 5개 채우면 이기잖아요. 그 정도의 게임 차이라니까. 그래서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들 금화첼 게임이나 LCK 게임에서 얘네들 나온 거 본 적 있어요? top 일라오이 나온 거 본 적 있습니까? backdoor 챔피언이 라인전 이기면 무조건 이기는 거면은 그냥 우리 팀 top 일라오이, 제우스 일라오이 딱 시켜놓은 다음에 한 2kill 정도 매겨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저 티어는 너무 잘 먹혀요. 근데 고 티어는 안 먹힙니다. 그래서 이게 또 티어별로 또 이게 있다는 거죠. 혹시나 또 방구석 챌린저가 또 와서 댓글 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미리 얘기해주고, 이니시는 좀 달라. 여기서 제가 말하는 이 이니시라는 거는요, 말파이트가 이니시 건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한타 전에 이니시 거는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입니다. 뭐랄까요? 약간 내가 맵을 보고 있다가 로밍을 갈 수 있는 약간 요런 느낌에서 제가 이제 이니시라는 단어를 쓴 겁니다. 뭔가 이제 top에서 라인을 딱 밀고 카밀이 미드 로밍이 나갈까? 이러고 E 타고 그냥 싹 해버리는 거죠. 카밀이 로밍 가면 어떻게 막습니까? 자크 이 새끼는 거의 원래도 정글러잖아요. 렝가 로밍 정말 좋죠. 이런 식으로 약간 로밍 느낌의 챔피언들이 제가 이제 이니시로 넣은 거죠. 여기는 사이온도 됩니다. 사이온 뭐 될까? bottom 2차 타워에서부터 궁 쓰고 달려오는 거죠. 그게 이제 로밍이죠. 이니시고. 그런 챔피언들을 제가 바로 이제 이니시라고 이렇게 쫙 정리해 놓은 거죠. 라인전 중요도 파급력 운영법 볼까요? 라인전 중요도는 세모에서 동그라미입니다. 중요하긴 한데 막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라인전 중요도에 있어서. 뭐가 문제가 있냐? 예를 들면은 봐봐요. 이게 저 티어라서 얘기할 게 되게 많아요. 우리 팀 top이 카밀인데 망했어요. 망했어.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카밀이 라인전을 이기고 돌아다니는 거랑 망해서 돌아다니는 거랑 엄청난 차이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일자리가 없는 거잖아요. 솔킬 5번 따이고 아 존나 할 거 없다 어떡하지? 아 로밍이라도 가야겠다. 근데도 대준다니까? 근데도 대줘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막 그렇게 중요도가 높지가 않은 겁니다. 망해서 돌아다니는데도 결국 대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다고 볼 수 있지. 물론 라인전 이기고 나서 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죠. 운영법이 쉬운 편이죠. 매우 쉽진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좀 흥분하기가 쉽습니다. 카밀로 솔킬을 5번 땄어. 그럼 내가 존나 셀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흥분해서 나도 모르게 bottom 갔다가 bottom 괜히 막 혼자 다이브 쳤다가 원딜한테 킬 줄 수도 있다니까요. 이런 친구들 진짜 많습니다. 그러다가 카밀 제압골드 원딜한테 매겨주면은 그냥 거기서부터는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쉽다는 겁니다. 매우 쉬움이 아니라 쉬운 이유가 이거예요. 던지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던지는 경우가 많다. 도란 행동. 이걸 보고 왜 도란 행동이라 하지? 생각해보니까 롤드컵 마지막 결승전이 생각나네요. <laughs> 롤드컵 결승전 마지막 경기에서 이제 T1이 카밀을 키워줬는데 카밀이 많이 컸죠. 근데 너무 무리해가지고 제압골드 넘겨줬다가 갑자기 게임이 이상해졌죠. 그것 때문에 제가 거기에서 많이 비판을 했었죠. 그거랑 똑같아요. 킬 먹고 이게 흥분해버리면은 안 된다니까? 이게 너무 확 덮치는데 딜 챔피언들이 많아서 그래요. 렝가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요런 느낌들입니다. 자, 미드 챔피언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드 챔피언은 뭐 한 이 정도? 아트록스 레넥톤은 그냥 좀 느낌상 넣어둔 거고요. 대표적으로는 이런 챔피언들이죠. top 라이즈, top 제이스, top 레넥톤. 그냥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적어놓으면 될 것 같네. 라인전 중요도 존나 높습니다. top 라이즈, top 제이스, top 레넥톤 라인전 이겨야 됩니다. 절대로 지면 안 됩니다. 근데 파급력과 운영법, 이거는 물음표예요. 물음표. 왜냐? 대부분 저 티어들이 이거를 활용을 못합니다. 우리 팀 top 라이즈가 5kill을 먹었어요. 그럴 리도 없죠. 애초에. 전 우리 팀 top 라이즈가 이긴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애초에 이기지도 못하는데 뭐 5kill을 땄다고 봐, 라이즈가.
어떻게 운영할 겁니까? 안 된다니까 이게. 저 tier에서 top 라이즈가 5kill 먹었어. 제이스가 5kill 먹었어. 그럼 괜히 좀 라인 좀 더 밀다가 바로 잘리고, 괜히 한타 합류했다가 바로 그냥 무리했다가 져버리고, 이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라인전도 중요한데 운영하는 거의 난이도도 굉장히 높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이 챔피언들이 훨씬 쉬워 보이죠. 특히 backdoor 챔피언이 훨씬 쉽죠. 라인전 져도 되는데 파급력은 큰데 운영법 난이도는 개꿀 쉬워. 그럼 이게 제일 사기잖아요. 이게 제일 어렵죠. 이건 왜 하는 거야 이거는. 라인전 중요도는 제일 높은데 운영법이랑 파급력은 대부분 활용을 못한대. 너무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하는 게 낫죠. 하지만 여기서도 말하지만 고tier는 오히려 반대가 된다니까. 이제 금화첼로 가버리면은 LCK로 가버리면은 오히려 얘네들이 제일 좋습니다. 왜냐, 운영법을 다 알거든. 그러니까 본인이 운영법을 아는 거는 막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팀도 알아야 돼. 팀도 알고 나도 알아야지 그게 운영이 되는 거거든. 나 혼자만 알면 뭐하냐고. 무슨 느낌입니까? top 라이즈가 라인을 먼저 밀어주고, 내가 라인을 먼저 밀었으니까 미드로 붙어야겠다. 미드로 붙었어. 근데 안 싸워. 안 걸어. 그리고 뭐 상대팀 라이너는 이 라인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라인을 먼저 밀었으니까. 당연히 상대팀 라이너는 라인을 받겠지? 근데 라인을 안 받아. 그냥 라인 버리고 로밍 갔는데 그게 또 다 대줘. 이래버리면 이제 어지러워진다는 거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어차피 운영법의 이제 중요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래서 이런 걸로 이기기 힘들다는 거죠. 차라리 내가 고수면은 top 라이즈 같은 걸로 티어 올리는 것보다는 그냥 top 이런 챔피언으로 한 다음에 운영하면은 진짜 티어 너무 쉽게 올립니다. 티어 너무 쉽게 올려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top 강의할 때도 backdoor 챔피언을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라인전 져도 된다니까? 져도 됩니다. 이런 챔피언들 하지 말라고. 너무 어려워요. 이런 애들은 미드 강의도 봐야 돼요. 미드가 어떻게 운영하는지. 미드도 이제 라인전 끝난 다음에 bottom이랑 swap한 다음에 운영 걸잖아요. 그 운영법이랑 되게 흡사하거든요. 언제는 붙어주고 언제는 안 붙어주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얘네들은 약간 로밍 느낌이고, 한타는 한타 챔피언이고요. backdoor는 backdoor 챔피언이고요. 자이는 그나마 backdoor에 가깝죠. 다리우스도 그렇고. 근데 그런 챔피언들도 많아요. 속성은 그나마 이건데 나머지 색깔은 좀 없는? 근데 약간 챔피언 자체의 개성이 뛰어난 애들도 많아요. 저는 이거를 최대한 종류를 정리하려고 정리한 거지 무조건 여기다 무조건 저기다 100% 이제 그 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기 포켓몬이라고 그 새끼가 무조건 100% 전기는 아닐 거 아닙니까? 피카츄가 100% 전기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씨발 쥐새끼잖아 일단은. 그것처럼 다리우스도 일단 질은 backdoor 챔피언인데 그 다리우스라는 챔피언 자체의 그 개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나마 좀 적게 가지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챔피언은 이거의 단점만 갖고 있는 새끼도 있고 이거의 장점만 속속 갖고 있는 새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심지어는 이 네 가지를 다 갖고 있는 새끼들도 있어요. 근데 그만큼 성능은 떨어지겠죠. 뭐 그런 느낌이죠 이제. 챔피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어지간하면은 이 backdoor 챔피언을 해야 한다는 거죠. 정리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이 챔피언들마다 이제 운영법이 있습니다. backdoor는 언제 할 거냐, 언제 밀고 언제 안 밀 거냐, 한타는 언제 합류하고 언제 안 할 거고, 이런 것들은 멤버십에 이미 다 영상 올렸습니다. backdoor 챔피언으로 라인전 좀 힘들지 않냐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backdoor 챔피언은 파급력이 세다고. 그러니까 나도 backdoor인데 상대도 backdoor야. 이러면 중요해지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backdoor 챔피언은 라인전을 져도 돼. 근데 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backdoor인데 지면 안 된다고. 상대 top이 일라오인데 우리 팀 top이 뒤졌어. 망했어. 그럼 일라오이 누가 먹을 거냐고. 노답이 돼버린다니까? 이러면 안 되지 이제. 근데 말파이트 같은 경우는 키워도 그나마 괜찮다는 거지 이제. 자, 그리고 거기 중에 제일 개성 있는 새끼가 이제 약간 이런 새끼들이죠. 갱플 같은 경우는 잘만 하면은 네 가지 속성 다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갱플하는 새끼들 중에 잘하는 새끼 있나요? 없죠. 이런 식입니다. 네 개가 다 되는 새끼들은 존나 어려워요. 모든 챔피언이 다 그래요. 그 정글 앨리스도 마찬가지죠. 앨리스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갱도 좋아, 다이브도 좋아, 뭐 정글이 할 수 있는 교전은 다 가지고 있어. 뭐 어그로도 끌어줄 수 있고요. 개사기죠. CC도 있어요. 정말 사기인데 그러면 다 앨리스만 하지 뭐. 그럼 너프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만큼 다 조금 난이도를 어렵게 설정해놨다는 거지. 챔피언이 사기니까. 라이엇이 밸런스 조절을 한 거죠 이제. 야, 이 새끼야, 뭔 top 안무문을 물어봐. 그거 너밖에 안 하잖아. 강의만 멤버십 없이 골드 갔다고 축하한다. 근데 멤버십을 안 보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지. 앨리스 갱 안 가면 망하나요? 이게 어쩔 수가 없다 이제. 서당계는 다 못 들으니까 아무래도 좀 구멍이 숭숭 뚫린 스펀지밥 같네요. 정규 교육을 못 받았어. 서당에서 들려오는 소리만 이제 대충 잘 주워들었나 보구만. <laughs> 그래도 잘했네. 백도챔 대 백도챔이면 backdoor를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파급력이 세다니까요. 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도챔이 백도챔한테 못 이기지 그럼 뭐. <laughs> 상대가 운영 더 잘하면은 관피 가능하죠. 29,500원 보냈네. 왜 이렇게 본인 스스로 자꾸 세일을 걸지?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나랑 좀 친하다고, 예? 500원 정도 덜 보내도 되겠지? 이러면 안 돼요. 돈 관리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다 줬고 있어요 지금. 전기 포켓몬 대 전기 포켓몬이 싸우고 있어. 야, 그럼 당연히 체급이지. 속성이 똑같잖아. 그럼 무조건 체급 싸움으로 가는 거지. 예? 무슨 뭐 라이츄 대 코일. 코일 좆됐어요 그냥 이러면은. 체급이 너무 높잖아 상대가. 속성이 똑같으면 당연히 체급 싸움이죠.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제 top 같은 경우는 그 라인전의 중요성이 미드보다는 떨어집니다. 왜냐면 거의 얘는 라인전 반 운영 반이에요. 물론 운영이 더 중요한 새끼도 있고 라인전이 더 중요한 새끼도 있어요. 근데 그리고 아무래도 좀 원챔도 많습니다. top하는 친구들은 원챔하기도 쉬워. 원챔하면은 진짜 게임 이기기가 쉬워져요. 왜겠습니까? 내가 이 챔피언만 잘해. 그러면은 다 상대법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배우기가 쉽잖아. 상대법 한 20개만 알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두 챔피언을 해. 그럼 40개 되는 거잖아. 챔피언 10개를 해. 그럼 200개 되는 거잖아요. 이거 언제 다 외우냐고 상대법을 다. 심지어 이 상대법은 맞아가면서 배워야 되는 건데. 이건 이론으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쳐 맞으면서 배워야 돼요. 복싱을 이론으로 배울 거니? 아니죠. 정글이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